십팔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듣기에 앞서서 우리 함께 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소망의 기도를 드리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 우리 목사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멀리 계신 분들하고 또 손 들어서 인사도 하시고 눈도 맞추시고. 여러분, 주일입니다. 좋으시죠? 예배드려서 좋으시죠? 여러분들에게 늘 예배가 사모되어지고 예배로 기쁨이 누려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냥 주일날 해치우는 게 아니고 정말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소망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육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산상수훈인데 예수님께서 첫 시작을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가 저들의 것이다 이래 말씀하셨고, 마지막에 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 내 이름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가 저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보고 싶어서, 예수님이 베푸시는 말씀이 듣고 싶어서, 혹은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이적과 기사가 보고 싶어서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 예수님께서 지금 소개해 주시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해 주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팔복이에요. 그래서 그 팔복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그래서 오 장의 말씀 우리가 쭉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육 장에 넘어오면서는 뭐 물론 이게 장이 되었다고 예수님이 첫째 날 말씀하시고 둘째 날 말씀하시고 이런 게 아니고 그때 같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어서 하시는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우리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를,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너희의 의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그 세 가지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께서 하신 것이 첫 번째는 구제고, 두 번째는 기도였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보게 되는 금식입니다. 이 세 가지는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순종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주는 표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 구제를 안 한다는 것, 우리가 어려운 사람, 우리가 힘든 사람이 있는데 돌보아 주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거는 어, 뭐 세상 사람들도 불쌍한 사람 보면 왜 불교에서는 측은지심이라고 하잖아요. 자비한 마음이 있어서 불쌍한 사람 보면 불쌍하게 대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게 안 되면 세상 사람들도 뭐라 그래요? 아유, 매정하다 이러잖아요. 그죠? 우리가 정 있는 사람이 좋아요? 정 없는 사람이 좋아요? 정 있는 사람이 좋으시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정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자비한 사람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라고 말하자니 조금 너무 좀 그렇고, 또 기다고 말하자니 좀 모자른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비한 사람, 긍휼을 베푸는 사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닮는 사람이 되면 구제를 하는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다못해 여러분 그 고넬료도 구제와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저 하인의 좀, 저 백부장의 하인을 좀 고쳐주십시오 하고 나왔던 그 백부장을 추천할 때도 저 사람이 우리, 우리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많이 합니다. 그 가운데 뭐가 있겠어요? 뺏지 않는 것만 해도 큰 거죠. 점령군인데 로마 병사들이 와가지고 사적으로 편치하지 않는 것만 해도 큰일일 텐데 그는 우리 민족을 도와줬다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그 도와줬다는 거에는 여러 가지로 뭐 불의를 행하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도와줬다는 것을 이야기를 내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우리의 신앙을 나타내는 표지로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또 우리, 우리 식구들, 우리 교우들, 여러분 불쌍히 여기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제할 때 여러분 우리가 뭐 일 년에 한 번이든 뭐 일 년에 한 번 하시는 분은 없죠. 늘 우리 주변에 어려운 분들을 돌아보시고 우리 이웃들을, 우리 성도들을 서로 돌아보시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 바로 믿는 자로서의 본을 보이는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남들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주님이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두 번째로 얘기하신 것이 기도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기도문도 가르쳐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 치고 여러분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부러우세요? 안 부러우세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부러우세요? 안 부러우세요? 부러우시죠? 왜 부러워요? 나는 앉으면은 삼 분도 못 가고 눈이 번쩍번쩍 떠지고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야, 저 사람은 어떻게 막 한 시간씩 기도하고 이러나 이런 생각이 들면, 야, 나도 기도를 좀 오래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으세요? 그죠? 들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뭐 오 분을 기도하든 삼십 분을 기도하든 뭐 하루 온종일 기도하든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뭐 혹은 사람들은 모를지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골방에 앉아서 하나님과 그 은밀한 시간을 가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는 사람들의 표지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고 정말 기도의 능력이라고 우리가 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얼마만큼 순종하고 그 사람이 살아가는가를 나타내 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에도 지금은 주님 앞에 계시지만 많은 우리 권사님들이, 기도의 권사님들이 있었다고 몇 분을 얘기를 하세요. 저도 뭐 뵙지를 못했기 때문에 제가 뭐 다 기억은 못하지만 어머님이 시어머님이 기도해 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왔다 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이 교회가 세워지고 지금까지 이어져 왔는데, 여러분 그렇게 새벽에 또 저녁에 하나님의 전을 찾아 나와서 기도했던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지니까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믿는 사람으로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 그거는 믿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면 긍휼을 베풀 수밖에 없다 그랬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 앞에 자꾸 물어서 확인을 해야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힘을 받아서 여러분 그 기도로 말미암아서 능력을 받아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의 기도를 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주님 십자가 지시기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세 번씩이나 그렇게 기도하실 정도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정도로 고통스럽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가장 잔혹한 형벌인데 여러분 오래 매달려 있는 사람은 십 일도 넘게 매달려 있는 사람도 있대요. 여러분 숨을 깔딱깔딱 하면서 그 갈증 속에서 여러분 십 일을 매달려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그 전에 채찍도 많이 맞으시고 여러분 너무 고통을 고난을 많이 당하셔서 몇 시간 안 돼서 예수님께서는 숨을 거두셨지만 여러분 그렇게 부끄러운 옷을 다 벗겨지고 그 상태에서 매달려서 피를 다 흘리고 생, 안, 안에 있는 물을 다 쏟고 그리고 숨을 헐떡거리면서, 왜냐면 이게 몸이 처지기 때문에 숨을 제대로 쉴 수가 없고 그 숨을 쉬려고 하면 힘을 다해서 발목에 힘을 주고 손목에 그 못 박힌 것에 힘을 줘서 가까스로 이렇게 올라와서 숨을 한번 쉬면 그게 숨 한번 쉬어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고통 속에서 며칠을 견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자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겟세마네의 기도가 끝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의 일들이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금식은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거니와 또 어떻게 보면 이것이 전가의 보도처럼 도깨비 방망이처럼 어떤 분들은 뭐 금식하면 다 하나님이 들어주신다고 얘기하시는데 여러분 금식하는 것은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금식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직면하는 것, 그것이 금식입니다. 금식하면 저도 뭐 빼놓지 않고 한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 한번 드린 적 있잖아요. 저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시키셔가지고 이십 일도 하고 사십 일도 하고 그 다음에 십 일도 하고 뭐 삼 일 여러 번도 하기도 하고 금식을 그렇게 했더니 그 다음에는 사모가 또 제가 이십 일 했더니 그 다음에 이십 일 하고 제가 사십 일 했더니 그 다음에 사십 일 해서 저희는 부부지간에 다 이십 일 사십 일씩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자랑이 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뭐 그게 무슨 어떤 신령한 지표가 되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그냥 마음을 주셔서 감당하게 하셨던 것뿐이고 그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던 그런 일의 결과일 뿐이지, 여러분 금식하고 더 기도 많이 했더라면 더 능력의 종이 됐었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식이 여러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슬픈 기색을 하지 말아라. 얼굴을 흉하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요, 금식해도 다 그냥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뭐 처음에는 며칠 동안은 먹을 소망이 먹던 게 끊어지니까 괴롭기도 하고 먹는 게 생각나지만 한 십오 일 뭐 이렇게 지나가면요, 먹는 거에 대한 소망이 사라져요. 그래서 먹는 걸 봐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욕심이 없어지니까 뭐 내가 아직 채워야 될 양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요. 제 체험으로는 뭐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서 냄새가 풀풀거려도 전혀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금식하다가요, 뭐 예를 들자면 이십일 일이면 한 십팔 일이나 십구 일 정도 되고, 한 사십 일이라면 삼십칠 일이나 삼십팔 일 정도 되면 그때부터 사람 마음에 욕심이 좀 생겨요. 여러분, 금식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욕심을 없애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직면하려고 하는 것인데, 그때쯤 되면 먹을 소망이 생기니까요, 사람이 좀 이렇게 욕심이 생기니까 몸도 좀 이렇게 밸런스가 깨지고 그러더라고요. 개인적인 경험입니다만 그랬던 것을 고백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어, 다른 소망이 생기니까 그렇죠. 그 금식하는 동안에는 하나님만 소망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이 금식을 끝내고 하나님 앞에 더 쓰임받을 걸 사모했는데, 그때쯤부터는 하나님 말고 또 먹는 게 소망이 돼가지고 내 마음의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사람은 그렇게 욕심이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금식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성경에서 금식을 살펴본다면 여러분, 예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일 년에 한 차례씩 꼭 금식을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 년에 한 차. 이스라엘 달력으로 칠월 십일이니까 우리나라 달력으로는 한 십일월, 시월, 시월쯤 가을 거지 할 때쯤 돼서 대속죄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장이 일 년에 일 차 대제사장이 성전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있는데 그날이 대속죄일입니다. 그날 그 모든 민족들의 죄를 그리고 제사장까지 다 포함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할 수 있는 날이, 전 민족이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할 수 있는 날이 있는데 그날이 대속죄일이라고 해서 속죄일 중에 제일 큰 날, 그래서 일 년에 한 날 칠월 십일 레위기 십육 장의 말씀에 보면 일 년에 일 차 이, 이날을 꼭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을 지키기 전에 칠월 첫째 날에는 나팔을 불어서 대속죄일을 잘 준비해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대속죄일이 이스라엘에 있어서 보면 굉장히 큰 은혜의 날입니다. 그 연원을 따져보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올라간 그 사이에 그냥 그 사이를 못 참고 황금송아지를 만들고 절하고 노래하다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두 번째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금식하면서 사십 일 동안에 산에서 다시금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옵니다. 그, 그 와중에 주님께서 일 년에 일 차씩 그렇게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거기에 표현에 의하면 레위기에 있는 표현을 보면 금식이라는 것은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스스로 괴-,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라, 이 말을 두 번이나 하시는데 스스로 괴롭게 한다. 여러분, 밥을 안 먹는다는 건 우리의 의지로 선택하는 일이잖아요. 그 금식을 통해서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것은 먹는 것을 안 먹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우리를 지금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왜 안 먹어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가 오늘 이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을 기뻐해서 그날에는 숫염소 두 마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한 마리는 이 안수를 해가지고 광야로 보내는 아사셀 염소를 한 마리를, 그래서 두 마리를 잡는데 한 마리는 광야로 살려보내죠. 그렇게 해서 죄가, 죄가 떠나가는 것을, 죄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속해진 것을 선포하는 날이 예, 그 대속죄일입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금식을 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날 죄 있을 수밖에 없는, 육신의 욕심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너희가 스스로를 괴롭게 함을 통해서 그 괴로움을 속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렇게 금식해서 하나님 앞에 예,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온 모세도 있고, 우리가 쭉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예를 들자면 사사기에서도 베냐민 지파와 싸우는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이 전쟁이 어찌 된 것입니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사무엘에 가면 한나도 스스로를 괴롭게 해서 먹지 않았다. 근데 그 다음에 먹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아마도 금식 기도를 통해서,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아들을 주시기를 간구했던 모습을 볼 수 있고, 사무엘상 칠 장에 가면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미스바로 모여라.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회개하는 그것을 통해서 미스바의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다윗도 그렇고 에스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 앞에 삼 일 금식하고 다 가서 삼 일, 우리 유다 민족은 다 삼 일씩 금식 나랑 같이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왕 앞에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거기에도 보면 에스더가 삼 일이나 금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느헤미야도 예루살렘 성벽의 문이, 예, 문이 파괴되고 성벽이 무너졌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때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몇 달을, 두세 달을 준비하면서 왕 앞에서 이제 총독으로 예루살렘에 가게 되는 결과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사건들이 성경에 참 많은데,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다음에, 예수님 있으실 때는 아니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교회 안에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예가 있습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의 예를 보면 금식하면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파송하는 역사들이 있고, 바울도 많이 금식했다는 표현이 있고, 우리가 초대교회 때는 여러분 수요일이나 금요일에 금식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경건에 속한 것이기도 하거니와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금식을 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뭐 한 끼를 금식한다, 그건 다이어트 하시는 거고요. 성경에는 하루 삼 일, 그 다음에 열흘, 뭐 이십일 일, 사십 일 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한날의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알 수 있는 것은 마치 대속죄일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그 금식을 한다면 그 금식을 통해서 우리 육신이, 우리 육체가 바로 이 땅에 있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제한적인 육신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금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금식을 보면 우리가 금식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금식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성경의 곳이 이사야서 오십팔 장의 말씀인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아라 하고 하셨는데, 거기 이사야서 오십사, 오십팔 장 삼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금식을 하면서도 즐길거리, 오락을 구하고 그리고 온갖 일을 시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쟁하고 다투고 그리고 악한 주먹으로 서로 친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금식을 하는데 그 금식을 하면서 여기 여러분 거기에 표현되어 있는 오락을 구하거나 온갖 일을 시킨다거나 논쟁하고 다툰다거나 악한 주먹을 치는 것, 이런 여러분 이게 다 뭐예요? 욕심이 죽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는 것이죠. 금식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욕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몸인데 그 먹는 욕심, 그것을 내려놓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야 되는데, 그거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뻐하는 금식이 아니라 자기들이 좋은 금식, 사람들 앞에 보여주려고 이렇게 얼굴을 찌푸리고 슬픈 기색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칠 절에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금식하면서 금식하지 않는 거랑 똑같이 일상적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금식을 통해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지만 그것이 하루가 됐던 삼 일이 됐던 열흘이 됐던 이십일 일이 됐던 사십 일이 됐던 여러분 그 금식의 기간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들을 구해, 구하게 되고 우리의 육신에 있지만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 많이 받으시면 좋으시죠?
그죠? 오늘 금식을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라고 오늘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은밀한 중에 갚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갚으시는가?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에서 유추를 해보자면 하나님께서 금식을 통해서 주시는 상이 있는데, 갚으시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오늘 혹시 집에 가서 살펴보신다면 거기에 예수님의 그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금식의 유익은 첫 번째로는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육 절 말씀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멍에를 꺾고 멍에를 끌, 줄을 끌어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줄을 끌어주는 걸로 시작해서 멍에를 부러뜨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금식을 할 때 우리에게 있는 영적인 육적인 이러한 멍에들이 벗어지게 되고 여러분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금식할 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칠 절에 보-, 팔 절에 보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 뒤에 호위하리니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금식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덧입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고 계신다. 오늘 거기 본문의 말씀에 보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치고, 여러분 새벽에 빛이 비치면 어두움이 물러가잖아요. 여러분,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인가? 뭐 육신의 질병이 있는 자들에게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하는 역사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나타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금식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바로 기도 응답의 상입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면서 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금식기도 금식기도 그러는데 금식은 금식이고 기도는 기도입니다. 금식할 때는 배고파서 기도할 힘도 없어요. 제 경험에 의하면. 금식은 금식이고 뭐 하루 정도는 금식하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만 하루에도 저녁 때쯤 되면 힘들어서 기도 잘 못합니다. 여러분, 금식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발견하는 것이고, 여러분 금식 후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늘 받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갚으시는 금식은 이렇게 은혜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수요일 혹은 금요일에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특별한 기도의 제목이 있으시거나 여러분 흉하게, 흉악한 결박을 끊기를 원하시거든 여러분 금식을 여러분 진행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금식하면 여러분 세상에는 다이어트 하려고 우리 찐살 혹은 건강하게 하려고 간헐적 단식이라는 걸 하잖아요. 여러분 세상에는 단식원도 생겨서 사람들이 뭐 칠 일, 십 일 이렇게 단식 프로그램을 짜서 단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통해서 사람들이 건강이 회복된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금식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무겁거나 무섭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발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시거든 여러분 금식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금식하시는지 잘 모르시겠거든 저한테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진행되는지. 여러분 단순히 근데 금식만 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금식 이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갚으시는 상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갚아주신다. 저는 이 말씀에 참 은혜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해주시는 것도 좋은데 여러분 은밀한 중에 보시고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우리 아버지, 몰래 챙겨주는 게 좋지 뭐 너무 드러나게 챙겨주는 거 좀 부담스러울 때도 있잖아요. 오늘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갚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나와 함께 있을 때에는 금식하지 않을 것이고 신랑을 뺏기면 금식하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았지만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후에 여러분 몸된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고 그 금식의 그 기도의 역사가 여러분 이 교회들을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러한 바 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금식하는 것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이기, 통로이다라고 우리가 확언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베푸시기를 원하거든, 여러분들이 그 능력을 맛보시기를 원하거든 금식을 하실 수 있으시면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고 또 몸된 교회도 하나님 앞에 힘을 얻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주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너희 의를 행하는 것. 그런데 예수님은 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될 것이다. 우리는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이지 않게 은밀한 중에 하나님 앞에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여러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평소처럼 기름도 바르고 세수도 잘해서 뽀얀 얼굴로 나가서 금식할 때 그렇게 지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어떻게 보면 상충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너희 의를 행할 때, 너희가 의를 행하는 것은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천국 백성 하나님 자녀의 삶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구제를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금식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경험들, 하나님과의 그 긴밀한 그 친밀한 그 사랑의 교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순간마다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 백팔십칠 장 찬송 드리십니다.